안녕하세요. 이오공 리본꽈샤 창시자 김대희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일곱 개짜리를 열한 번째 개발한 도구를 가지고, 이건 이제 오목이고요. 이제 볼록도 있고 평면도 있어요. 그런데 오늘은 오목을 가지고 얼굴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제 잡으시고 난 다음에 특히 이제 유진대 쪽하고 이런 부분은 이렇게 세워서 들어가셔도 되고 본인이 하는 거니까요. 자, 요럴 때 이제 방향을 이렇게 시작 바꾸셔가지고 위로 이렇게 올라가시면서 바깥쪽으로 빼주시면 되고요. 특히 이 오목 같은 경우는 안에 있는 이런 관골근 쪽 안에 있는 이런 뼈들하고 잘 맞물려요. 그래서 이렇게 하다 보면은 되게 시원하기도 하지만 기분이 되게 좋은 그런 라인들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이 삼 차 신경이라든지 귀뒤 이런 쪽은 이렇게 세워서 하시면 되고요. 자, 목도 이렇게 딱 맞물려서 내려가요. 그래서 profundus, middle, terminus까지 이렇게 쫙 빼주시고요. 쇄골 라인, 우리가 데콜테라고 하죠. 요 라인도 쫙 빼셔서 여기 액와 쪽으로 이렇게 쫙 빼주시면 됩니다. 자, 이마 같은 경우는 눈썹에서부터 이렇게 그대로 올라가시면 되겠고요. 이제 속도는 본인들이 하실 때 이 정도 속도로 하시는 겁니다. 이 정도 속도로 하셔서 네, 본인이 충분히 이렇게 올려서 얼굴 탄력, 미백, 그리고 주름 완화에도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자, 또한 이제 반대쪽도 그렇게 하시고요. 예, 손을 바꿔서 그대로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이제 보통 왼손을 많이 사용은 안 하죠. 그럼 오른손으로 하시면 되겠고요. 예, 똑같은 라인이고요. 자, 눈 둘레근도 마찬가지로 예, 예, 전체를 바깥쪽으로 실어서 여기 삼 차 신경 세워서 길이 예, 이렇게 맞물려서 내려오죠. 그래서 여기 림프 쪽으로 배농을 짠 이렇게 시켜주시고요. 이제 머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역알법이라 그래서 짧게 짧게 끊어내는 그런 방법들이 있어요. 그런데 탈모에도 굉장히 좋은 효과가 있고요. 특히 이제 머리카락이 굵게 굵게 또 자랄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전자기력이고, 특히 이제 이쪽에 측두는 얼굴 탄력 쪽에서도 굉장히 많이 좌우하는 근육이 있어요. 가장 큰 근육이죠, 머리에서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기본적으로 하시면 되는데, 본인이 하실 때는 조금 더 이제 이렇게 디테일하게 시간을 두고 이제 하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가장 기초적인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감사합니다.